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요한 경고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심각한 경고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약해지는 신체 부위 중 가장 먼저 약해지는 부분이 팔도 아니고 등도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바로 다리입니다. 다리가 가장 먼저 힘을 잃기 시작하고 힘을 잃으면 단순히 더 피곤해지거나 움직임이 느려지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독립성을 잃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집 안에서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하거나 의자에서 일어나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심각한 낙상을 당해 삶이 완전히 바뀔 수 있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무섭지 않나요? 하지만 밝은 면도 있습니다. 꼭 이렇게 될 필요는 없습니다. 다리는 집의 기초처럼 신체의 토대 역할을 합니다. 기초가 튼튼하면 그 위에 세워진 모든 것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다리를 강하고 유연하게 유지하며 삶의 모험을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줄 놀라운 세 가지 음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음식들은 희귀하거나 비싼 슈퍼푸드가 아닙니다. 간단하고 쉽게 찾을 수 있으며 예산 친화적입니다. 오늘부터 식단에 추가하기 시작하면 몇 주 후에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 가장 강력한 음식을 마지막에 소개할 것입니다. 이 음식은 다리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뇌와 심장 건강도 지원합니다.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다리가 예전처럼 강하지 않다고 느끼신 적이 있나요? 계단 오르기가 더 어려워졌거나 균형이 예전 같지 않다면 이 비디오는 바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강하고 활동적이며 자유롭게 지낼 것을 약속합시다. 함께 하실 건가요? 그럼 시작해봅시다. 들어가기 전에 이 주제가 도움이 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세요. 여기에서는 건강하고 강하며 독립적으로 나이를 먹을 수 있도록 실용적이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팁을 공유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삶에 실제로 변화를 줄 수 있는 비디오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구독하고 함께 이 여정을 계속합시다. 왜 다리가 먼저 약해질까요? 계단 오르기가 더 어려워졌거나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 예전보다 더 힘들다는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여기에 과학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근육량과 힘이 점차 감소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인 근감소증을 겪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이 과정이 실제로 사십 대 초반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 시점부터 매년 근육량의 약 일 퍼센트를 잃게 되며 육십 대에 이르면 근육 손실 속도가 두 배로 증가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다리가 이 감소의 영향을 가장 먼저 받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리는 신체에서 가장 크고 가장 자주 사용되는 근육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다리는 우리가 걷는 모든 걸음, 앉는 모든 의자, 하는 모든 움직임을 통해 우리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마치 집의 기초처럼 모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간단한 비교를 해봅시다. 근육을 은행 계좌처럼 생각해보세요. 젊을 때는 몸이 지속적으로 힘과 지구력을 이 계좌에 입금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몸은 인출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리가 가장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이러한 인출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곳입니다. 처음에는 미묘합니다. 언덕을 걸을 때 다리가 무거워진 느낌이 들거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난간을 잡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작은 변화는 더 큰 활동으로 발전합니다. 한때 즐겼던 정원 가꾸기, 춤추기, 손주들과 놀기가 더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더욱 우려되는 것은 다리 근육이 약해지, 약해지면 단순히 불편함의 문제가 아니라 안전과 독립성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약한 다리는 낙상의 위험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노인들에게는 심각한 낙상이 몇 달간의 고통스러운 회복 또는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실 낙상은 육십오 세 이상 사람들 사이에서 부상 관련 사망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진실이지만 좋은 소식은 여러분이 무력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근감소증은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올바른 단계를 통해 힘을 재구축하고 나이에 상관없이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마가레트라는 칠십이 세 여성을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그녀는 수년간 약한 다리와 싸웠습니다. 무릎이 불안정하게 느껴져서 공원에서 걷기를 포기했고 계단 오르기가 마치 산을 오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음식을 먹고 간단한 운동을 시작한 후 그녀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몇 달 만에 그녀는 매일 일 마일을 걸었고 다시 볼룸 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자신의 다리에 대해 반성해 보세요. 예전처럼 강한가요? 움직일 때 안정적이고 안전하다고 느끼나요? 약간이라도 약해진 징후를 발견했다면 무시하지 마세요. 행동을 취할, 취할수록 결과가 더 좋아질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를 밟을 준비가 되셨나요? 완벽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강하고 유연한 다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세 가지 음식을 공개할 것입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여러분을 지탱할 준비가 된 다리입니다. 끝까지 함께하세요. 마지막 음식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강하고 건강한 다리를 유지하기 위한 세 가지 음식. 이제 다리가 가장 먼저 약해지는 이유를 이해하였으니 행동을 취할 때입니다. 이를 위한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올바른 음식을 섭취하여 몸을 영양 공급하는 것입니다. 근육을 재구축할 뿐만 아니라 뼈를 강화하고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음식들입니다. 오늘 식사에 포함하기 시작해야 할 상위 세 가지 음식을 살펴봅시다. 첫 번째, 지방이 많은 생선, 근육 보호자. 연어, 고등어, 정어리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다리를 강하고 좋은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섭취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식사에 포함하지 않았다면 나이가 들면서 이동성을 보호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 중 하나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러한 생선이 특별한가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단순한 지방이 아닙니다. 몸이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없는 필수 지방이지만 절대적으로 필요한 지방입니다. 오메가삼는 근육과 관절을 매끄럽게 유지하는 오일처럼 작용합니다. 근육 경직과 관절 불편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염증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오메가삼는 근육 회복을 가속화합니다. 빠르게 걷거나 집 주변을 움직이더라도 오메가삼는 근육을 회복시키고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 지방이 많은 생선은 고품질 단백질의 놀라운 공급원입니다. 이는 근육을 구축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핵심 성분입니다. 연어, 참치 또는 유사한 생선 한 조각을 즐길 때마다 다리 근육을 수리하고 강화하는 데 필요한 것을 몸에 제공합니다. 마치 다리에 필요한 조정을 제공하여 매일 여러분을 지탱할 준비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식사를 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완벽하게 조리된 황금빛 갈색의 연어 한 조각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식사로 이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 오메가삼 지방산의 넉넉한 양, 뼈와 근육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D와 같은 필수 영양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리 건강을 위한 삼중 작용 부스트가 하나의 접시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가장 조, 좋은 점은 지방이 많은 생선을 식사에 포함하는 것이 매우 쉽다는 것입니다. 저녁 식사로 연어 한 조각을 굽거나 구워서 신선한 레몬 주스와 허브를 첨가하여 맛을 향상시켜 보세요. 점심으로 간단한 참치 샐러드를, 샐러드를 만들어 통곡물 빵에 올려 즐기세요. 만족스럽고 건강한 간식이 필요하다면 크래커에 올린 정어리가 놀랄 만큼 맛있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요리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문제 없습니다. 통조림 연어와 참치는 신선한 생선만큼 영양가가 높고 예산 친화적이며 편리합니다. 생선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여전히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마씨, 차씨, 호두와 같은 식물성 음식은 오메가삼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또는 간단히 생선 오일 보충제를 섭취하여 몸이 필요한 영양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를 건너뛰는 것을 제거하게 만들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삼가 풍부한 음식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근육 손실 속도가 이십 퍼센트 느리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십 퍼센트. 매일 다리가 여러분을 위해 하는 일을 생각해보면 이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중요한 요점은 매번 지방이 많은 생선을 접시에 추가할 때마다 강력한 투자로 강력한 이동성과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얻는 것입니다.
간단한 습관이지만 믿으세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제 지방이 많은 생선이 다리에 얼마나 놀라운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배웠으니 다리가 절대적으로 사랑할 두 번째 강력한 음식으로 넘어갑시다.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유제품. 강력한 보호자. 우유, 요구르트, 치즈와 같은 유제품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다리를 강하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근육 강도와 이동성을 유지하기 위해 추가 지원이 필요합니다. 유제품은 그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긴밀히 협력하는 두 가지 중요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단백질과 칼슘. 단백질은 근육의 기본 구성 요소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일어설 때, 걸을 때, 계단을 오를 때마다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발생합니다. 몸은 이러한 손상을 수리하기 위해 단백질을 사용하여 근육을 더 강하고 내구성 있게 만듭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몸이 근육을 예전처럼 효율적으로 재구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강하고 독립적으로 지내고 싶다면 매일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좋은 소식은 유제품이 고품질 단백질의 최고의 접근 가능한 공급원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우유 한 잔에는 약 여덟 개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으며 그릭 요구르트는 한 번의 섭취로 칠만 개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이는 매번 섭취할 때 근육에 직접 강력한 힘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칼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단백질이 근육을 강화하는 동안 칼슘은 뼈 밀도와 구조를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뼈를 몸의 기초로 생각해 보세요. 근육이 아무리 강해도 뼈가 강하지 않으면 제대로 지탱할 수 없고 골절과 낙상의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몸이 칼슘을 예전처럼 잘 흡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매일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제품은 이를 쉽게 만들어줍니다. 치즈 한 조각이나 요구르트 한 컵은 일일 칼슘 필요량의 상당 부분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유제품을 식사에 포함하는 것이 간단하고 즐겁다는 것입니다. 아침을 우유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전체, 저지방 또는 유당이 없는 우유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신선한 과일과 견과류를 얹은 그릭 요구르트를 즐기세요. 맛있고 영양가가 풍부합니다. 점심이나 저녁 식사로 샐러드에 치즈를 뿌리거나 샌드위치에 넣거나 통곡물 크래커와 함께 즐기세요. 만족스럽고 영양가 있는 간식입니다. 유당 불내증이 있거나 유제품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몬드 또는 두유와 같은 많은 식물성 우유는 칼슘이 강화되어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강화 시리얼, 잎채소 또는 칼슘 보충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간단한 실생활 이야기를 하나 공유하겠습니다. 육십팔 세의 은퇴자인 로버트는 오랫동안 약한 다리와 관절 통증으로 고생했습니다.
의사의 조언에 따라 그는 일상에 더 많은 유제품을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간단하게 아침에 우유 한 잔, 오후에 요구르트 한 번을 섭취했습니다. 몇 달 안에 로버트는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그의 다리는 더 강해졌고 에너지가 증가했으며 더 먼 거리를 걷고 계단을 불편함 없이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어려웠던 일들이었죠. 과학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유제품에서 충분한 단백질과 칼슘을 섭취하는 노인은 더 나은 근육량, 강한 뼈, 그리고 낙상과 골절의 위험이 낮다고 합니다. 그러니 우유 한 잔, 크림이 가득한 요구르트 한 그릇, 치즈 한 조각을 생각할 때마다 유제품의 모든 섭취를 힘과 이동성, 독립성에 대한 투자로 생각하세요. 자신 있게 걷고 계단을 쉽게 오르며 매일 안정적이고 강한 느낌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유제품을 일상 식사에 추가하는 힘입니다. 다음으로 다리가 정말 고마워할 마지막 강력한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 믿어보세요. 놀라실 겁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쉬운 방법 중 하나는 아침 오믈렛에 신선한 시금치를 한 줌 넣는 것입니다. 몸이 갈망하는 영양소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공급하는 방법입니다. 점심에는 올리브 오일을 뿌리고 레몬 주스를 약간 첨가한 파르메산 치즈를 뿌린 생기 넘치는 케일 샐러드를 준비해 보세요. 상쾌하고 맛있으며 다리가 강하게 유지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 가득합니다. 저녁 식사로는 마늘과 소금을 약간 넣어 콜라드 그린을 볶아 맛있고 건강한 반찬을 만들어 보세요. 잊지 마세요. 바나나와 아몬드 우유와 함께 잎채소를 스무디로 만들어 상쾌하고 영양가 있는 간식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추가 보너스로 잎채소는 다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심장을 돕고 소화를 지원하며 심지어 뇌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마치 몸 전체를 돌보는 슈퍼푸드를 갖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영감을 위한 실생활 이야기를 하나 더 공유하겠습니다. 구십오 세의 여성 린다는 수년간 근육 약화와 잦은 다리 경련으로 고생했습니다. 물리치료사가 식사에 더 많은 잎채소를 추가하라고 제안했을 때 그녀는 시금치가 얼마나 도움이 될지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점심에 케일 샐러드를 추가하고 아침 스무디에 시금치를 넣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만에 린다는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녀의 다리는 더 강해졌고 경련은 사라졌으며 하루 종일 에너지가 더 많아졌습니다. 이제 린다는 매일 잎채소를 꼭 챙겨 먹으며 수년간 최고의 변화라고 말합니다. 아직 확신이 안 드시나요? 여러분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영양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잎채소를 정기적으로 먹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근육 약화를 경험할 가능성이 삼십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이는 놀라운 차이입니다. 특히 식사에 잎채소를 포함하는 것이 얼마나 간단한지를 고려할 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여러분을 막고 있나요? 다음에 식료품점에 가실 때 시금치, 케일 또는 콜라드 그린을 잡아보세요. 볶거나 스무디에 섞거나 샐러드에 넣어 실험해보세요.
다리가 강하고 안정적으로 유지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강력한 음식, 지방이 많은 생선, 유제품, 잎채소와 함께 이제 더 강한 다리와 건강하고 더 활동적인 삶을 위한 필수 재료를 갖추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아직 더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음식들의 이점을 극대화하고 다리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일상 습관을 공유하겠습니다. 계속해 봅시다. 다리를 강하게 유지하는 간단한 일상 습관. 다리의 힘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세 가지 슈퍼푸드를 알게 되었으니 이제 결과를 더욱 향상시킬 수 있는 일상 습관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음식이 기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간단한 일상 루틴과 결합하면 효과가 증대되고 지속적인 강도, 안정성, 회복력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첫째, 매일 몸을 움직이세요. 활동적으로 지내는 것이 다리를 강하게 유지하는 열쇠라는 것은 비밀이 아닙니다. 좋은 소식은 극단적으로 자신을 밀어붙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루 이천삼십 분 걷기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걷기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뼈를 강화하며 관절을 유연하게 유지합니다. 마치 다리에 매일 리셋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걷기가 좋아하는 활동이 아니라면 다른 저충격 옵션도 많이 있습니다. 요가나 태극권을 시도해보세요. 둘 다 강도를 구축하고 균형을 개선하며 안정성을 높이는 데 탁월하며 이는 나이가 들수록 중요합니다. 심지어 앉은 상태에서 저항 밴드를 사용하는 가벼운 저항 훈련도 근육량을 유지하고 나이로 인한 자연스러운 근육 손실인 근감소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용한 팁 하나 드리자면 아침이나 점심 후에 움직임을 일정에 잡아보세요. 에너지를 증진하고 다리를 강화하는 환상적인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수분 섭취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탈수증이 근육을 약하고 피곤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사실입니다. 근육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 많은 물이 필요하며 충분히 수분을 공급하지 않으면 다리가 가장 먼저 고통받습니다. 하루에 최소 팔 잔의 물을 목표로 하세요. 신체적으로 활동적이거나 더운 기후에 사는 경우 더 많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팁 하나 드리자면 아침에 커피나 차를 마시기 전에 물 한 잔을 마시세요. 이 작은 습관이 수분 섭취를 시작하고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휴식에 대해 잊지 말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를 깨닫지 못하지만 실제로 근육은 운동할 때가 아니라 수면 중에 성장하고 강화됩니다. 수면은 몸이 근육 조직을 수리하고 재구축하는 마법을 부리는 시간입니다. 육십 세 이상의 성인은 매일 밤 칠, 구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이 건강과 다리 힘에 필수적입니다. 잘 자지 못한다면 진정한 밤시간 루틴을 설정해 보세요.
잠자기 한 시간 전에 화면을 끄고 허브차를 즐기거나 편안한 책을 읽어보세요. 더 나은 수면은 더 강한 다리를 이끌고 이는 우선시할 가치가 있는 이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한 전략은 이러한 일상 습관을 우리가 이야기한 영양가 있는 음식과 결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승리하는 사이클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일상적인 활동, 수분 공급, 질 좋은 수면이 지방이 많은 생선, 유제품, 잎채소와 손잡고 작용합니다. 몸은 이 모든 영양소를 사용하여 수리하고 재구축하며 건강한 습관이 모든 것을 균형 있게 유지합니다. 일관성이 비결임을 기억하세요. 하룻밤 사이에 전체 삶을 개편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게 시작하세요. 저녁에 연어 한 조각을 추가하고 점심 후 십 분 산책을 하거나 평소 간식을 신선한 과일과 함께 그릭 요구르트 한 그릇으로 바꾸세요. 여러분이 취하는 작은 모든 단계가 합쳐져 큰 지속적인 변화를 만듭니다. 이제 강한 미래를 시각화해 보세요. 에너지가 넘치는 아침, 공원으로 자신 있게 걸어가고 주저 없이 계단을 오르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모든 순간을 완전히 즐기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오늘부터 다리 건강을 책임지는 힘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다음 식사에 잎채소를 넣어 보실 건가요? 상쾌한 산책을 하실 건가요? 아니면 아침에 칼슘이 필요한 몸에 우유 한 잔을 마시며 시작하실 건가요? 무엇이든 지금 그 단계를 밟으세요. 다리를 강하고 안정적이며 앞으로의 모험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험에 대해 말하자면 이 여정에서 여러분을 계속 영감을 줄 마지막 한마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친구 여러분. 이 여정의 끝에 도달하셨고 이제 다리를 강하고 안정적이며 활력 넘치게 유지하는 비결을 알고 계십니다. 근육과 뼈를 영양 공급하는 세 가지 강력한 음식, 지방이 많은 생선, 유제품, 잎채소를 탐구했으며 그 이점을 증대시키고 다리 건강을 이전과 다르게 되찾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일상 습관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식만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무엇을 다르게 하실 건가요? 이번 주 식사에 연어를 추가해 보시겠습니까? 아침 식사 후 산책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가게에서 시금치 한 다발을 잡아보시겠습니까? 무엇이든 첫 번째 단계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건강을 통제하기에 늦지 않았습니다. 다리는 여러분의 기초입니다. 여러분을 지탱하고 탐험하게 하며 삶을 완전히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그들을 돌보는 것은 앞으로 수년간 독립성과 자유, 기쁨에 대한 강력한 투자가 됩니다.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건강한 식사를 선택할 때마다 여러분이 취하는 모든 단계가 신체적이든 더 나은 습관으로의 것이든 여러분은 대담한 성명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느려지지 않는다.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작은 도전을 드리겠습니다. 이 메시지를 사랑하는 사람과 공유하세요. 친구, 가족, 건강을 더 잘 돌볼 수 있도록 격려가 필요한 누구든지 함께 이 메시지를 전파하고 다른 사람들이 강하고 활동적이며 생기 넘치는 삶을 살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가치 있다고 생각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시고 모든 연령대에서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유용한 팁, 조언, 영감을 위한 채널에 가입하세요. 가기 전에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다리 건강을 위해 시작하고 싶은 한 가지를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저에게 영감을 주고 다른 사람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잘 돌보면 모든 모험, 모든 추억, 모든 진정으로 중요한 순간을 함께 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친구 여러분, 강하게 활동적으로 항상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을 응원하고 있습니다.